아!
어허.
아, 너무 크면 안 돼.
반가운 소리인데.
전부 이게 크면 안 되니까. 어, 좋다!
그래.
좋다, 좋다!
우와.
와!
이게, 이게 잘해, 그, 잘, 잘해야 된대, 그거.
이게 내리막이라서 이게.
그래, 그까지 보낸다 생각해야 된다.
파, 파!
한 요만큼 치면
어! 와.
우와! 오케이 줄게요. 보기. 어? 계속 보기 플레이네. 잘했다, 여기 보기면.
이 내리막 라인 이 겁나더라고.
그래, 내리막이 엄청 어렵다.
오!
샤.
오케이, 오케이.
지우고 있는데 없지.
보기.
응.
야.
이쪽으로 오면 내려와.
이 제일 겁나는 난이도 있는 게.
응.
어디 찬스.
어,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에이, 이쪽 봐야지. 내려온다. 온나 온나. 쫄쫄 온나.
야, 그래도 파, 파할 확률이 많다.
계속 온다.
아니, 이쪽에 봤는데.
나이스.
보기 한 개 오바. 다 보기 가자. 나이스 파. 너 파지? 어. 파.
와우.
이 시도 파 못하는 거에 벌써.
<laughs>
아, 이 노래들
보기 되는겨.
아! 씨!
보기다.
날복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에이, 가가만 치라.
음, 그래.